얘들아 안녕. 오늘은 어, 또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감자국을 끓여 볼게. 재료는 감자 세 개, 그리고 양파 하나, 파 한 대, 마늘 한 스푼, 국간장 네 스푼, 그리고 후추 이렇게 있으면 돼. 먼저 감자, 양파, 파를 썰어 줄게. 감자는 한 입 크기로 썰어주면 돼. 파는 어슷 썰기 하면 돼. 비스듬하게 잘라주면 돼. 냄비에 썰어놓은 감자하고 양파를 넣어. 넣고 물은 천삼백 밀리리터를 넣을 건데, 어, 멸치 다시마 우린물을 천삼백 밀리리터 넣고, 그게 없으면 맹물 천삼백 밀리리터 넣고 난 다음에 코인 육수 두 알 정도 넣으면 돼. 엄마는 미리 이 다시마 멸치 우린물을 준비했거든. 그걸 천삼백 밀리리터 넣을 거야. 이렇게 넣고 불 켜고, 자, 이제 부글부글 끓잖아. 그러면 이때 양념장을 하는 거야. 마늘 한 스푼 넣고, 국간장 네 스푼 넣고, 후추는 꼭 들어가야 돼. 조금 넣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뭉근하게 끓일 거야. 불을 약불로 낮춰서 한 삼십 분 정도 끓일 건데, 한 이십오 분 정도 끓이고 난 다음에 썰어 놓은 파를 넣고 오 분 정도 더 끓이고 그렇게 완성을 하면 되거든. 자, 그러면 불을 낮추고 한 이십오 분 있다가 그때 보자. 불은 약불이야. 자, 이제 이십오 분 정도 끓었거든. 그러면 이제 파를 넣고 뚜껑 닫고 한 오 분 정도 더 끓이면 완성이 되거든. 오 분 정도 됐거든. 그럼 이제 완성이 되었어. 이 과정에서 간을 보고 내 입맛에 안 맞으면 국간장을 더 추가한다든지 해도 돼. 엄마는 심심하게 먹는 편이라서 간을 더 추가하지 않아도 되거든. 자, 이렇게 예쁜 그릇에 담아서 맛있게 먹으면 돼. 너희들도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
얘들아, 엄마가 육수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고 싶어. 육수는 음식의 밑바탕이 되는 거라서 맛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 편리함으로 뭐 육수, 육수팩이나 코인 육수 사용을 많이들 하는데, 엄마와 똑같은 맛을 내길 원한다면 조금 번거롭더라도 요리 전에 냄비에 물 넣고 다시마 한 조각, 멸치 여덟 마리 정도 넣어서 한 이십 분 정도 푹 끓여서 육수를 미리 만들어 두던지, 아니면 요리하는 냄비에 처음부터 멸치 다시마를 넣고 같이 요리하다가 나중에 건져내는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했으면 좋겠구나.